자, 오늘 플래닛 주 다시 해보겠습니다. 컨테스트도 제가 열었고 저도 땡겨가지고 하게 되었어요. 이번에 컨테스트 맵의 발판이 여기거든요. 온대 유럽, 그 다음에 난이도가 쉬움, 보통, 어려움이 있는데 어려움 난이도로는 안 해봤는데 한번 한번 해볼까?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다 가둬놓고 죽이자. <laughs> 동물원 이름 명령하지 마라. 일단 조작법을 좀 익히면서, 이거 오랜만에 하는 거라 저도 다 까먹었거든요. 일단은 사만 달러가 있네요. 사만 달러. 일단 제대로 된 동물원을 만들어서 정상적인 수익을 유지하면서 내 거 하는 거 보면서 배워야겠다고? 안 될걸? 왜냐면 아마 여러분들은 컨테스트 참여할 때는 샌드박스로 할 텐데 저는 지금 이게 손놈끼들을 맞이해야 되는 동물원이라서. 자, 일단 보행로를 지어볼까 우리? 이 게임이 참 길 까는데 좀 같긴 해. 이 게임이 도로 까는 게 같은 이유가 있음. 보셈. 분명히 자동각도 구십 도라고 해놨거든? 이게 구십 도임? <laughs> 이 새끼들이 진짜 일부러 이러냐 이발? 이게 구십 도냐? 이런다니까 이 게임이. 이게? 뭐야 이게 이발. 어야 약간 좀 딱 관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. 여러분들 일단 딱 동물원 들어오면 뭐부터 보고 싶음? 코끼리? 아이, 아니죠 여러분. 에이티엠이죠. 장난하나. 돈 안 뽑으실 거야? 그래서 돈 뽑고 가야죠. 아, 좀 족같긴 한데 뭔가 느낌이. <laughs> 아니 여러분들 도로가 존나 중요해요 이 게임. 이거 플래닛 주가 아니라 플래닛 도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거. 까딱 잘못하면 돼요 이거. 도로 잘못 깔면. 이 게임 좀 짜증나는 게 봐봐. 길 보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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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요, 요, 요 틈새 있지 틈새 요, 요, 요. 내 짜증나 요거 솔직히 말하면. 개 패고 싶음. 어우, 방금 좋은 각도가 하나 나왔군.
근데 시작은 약간 영양 같은 걸로 하는 게 낫지 않을라나? 아니야. 거북이. 거북이가 좀 오래 살고 안 죽으니까 동물원 입장에선 좀 가성비가 있는, 내가 만약에 관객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들어갔을 때 딱 갈라파고스 거북이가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기는 해, 느낌이. 와, 귀천산갑. 카이만 얘는 악어인 것 같고. 와, 코뿔소 또 존나 크지. 대만 흑곰, 판다, 판다 필수지. 벵골 호랑이. 야, 좋은 거 많다. 근데 다 여긴 아직 넘사벽이다. 여기까지 갈 수나 있는지 모르겠네 지금. 이거 난이도가 어려움이라. 이거 혹시 난이도 중간에 내릴 수 있나? <laughs> 안 될라나? 일단은 거북이로 하자. 겁쟁이 뭐냐고요? 야, 너네가 전 재산을 가지고 지금 사업을 한다고 생각해보셈. 네 통장에 있는 전 재산으로. 고민을 하겠니 안 하겠니? 일단 얘 하나 데려오고. 아이 뭐야 이거 날파리 새끼 돌아다녀? 뭐야 갑자기 어디서 들어온 거야? 갈라파고스 제도에서 자생하는 파충류. 아, 님들 진짜 죄송한데 잠깐만, 이 날파리 새끼가 자꾸 내 눈앞에 지금 떠다녀고 뒤질라고. 이거 어디 갔어? 카피바라랑 같이 살 수 있나봐. 갈라파고스 거북은 이 동물과 서식지를 공유하면 풍부화 혜택을 받는데 좋다. 여기다 두면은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할라나? 여기다 두면 이제 봐봐. 여기서 밥을 먹어. 어우, 씨발, 목말라. 어, 여기까지 가서 <laughs> 물을 처먹어. 아니, 아, 여기까지 왔더니 또 배고프네. <laughs> 다시 가서 또 밥을 처먹어. <laughs> 아, 목마르다고 다시 가서 또 물을 처먹어. 이거 가능하지 않을까? 그럼 이제 여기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거북이가 계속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 그런. 아니, 뭘 더 잔인해요. 운동하고 좋은 거지. 또 이렇게 안 좋게 보시면 끝도 없어요. 그 다음에 어, 잠을 여기서 자. 어때? 삼각지. 밥 먹고 물 마시고 쉬고 밥 먹고 물 마시고 쉬고 밥. Good. 뭘 지쳐 죽기 딱 좋아. 이 정도. 야, 거북이가 야, 야, 걔 덩치가 삼백 킬로그램래. 덩치가 일 점 이 미터인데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릴까? 얘네 진짜 생각보다 존나 느리구나. 자, 이렇게 하고 요, 요, 요 간극이, 간격이 조금 됐냐? 예, 길은 제 약간 신조라고 해야 되나? 길은 무조건 넓게. 이거 길 막히는 순간 게임 존나 답답해짐. 이 제가 동맥경화인가 그렇게 불렀던 것 같은데 사람 막히는 순간부터 진짜 터 나옵니다 게임. 답도 없음 진짜로. 아, 쓰레기통이 아니라 모금함이었네 이거. 어, 뭐야 이거 모금함이었어? 자, 여기다 붙여놓겠습니다. 보자. 아, 내가 지금 오천 달러밖에 없거든? 이거 괜찮겠지? 일단 한번 시작. 첫 개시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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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렇지 그렇지. 좋아 좋아. 야 좋아. 나쁘지 않아. 스타팅 좋아요. <laughs> 맘에 들지? 아 그러네. 야 잠깐만, 잘됐다 야. 자, 더 많은 동물과 거북이를 보실 거면 도네이션을, 예, 후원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, 예, 후원을 <laughs> 좀 받아야 저희가 돈 존나 떨어지는 게 맞냐고? 에이티엠기도 같이 놔야겠다. 에이티엠기가 저기 있어야 되겠네. 자, 여러분 돈을 뽑으셔야 이제 그 동물들이 살 수 있다고. 어? 선생님들? 돈을 쓰셔야 거북이가 나온다니까? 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이제 어쩔 수가 없어. 이러지 않으면은 우리 그 운영이 안 됩니다 제대로. 잠시만 기다려보십시오. 제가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, 거북이를 보러 갈 수 있는 친환경 super limited edition. 우리 안에 모금함을 넣을 수 없냐고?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. 잠시 기다리십시오. 후원하세요. 거북이가 더 잘 살 수 있게 후원해주세요. 여러분들의 가슴 따뜻한 그 정성이 거북이를 살립니다. 돈의 통을 더 늘려? 아, 좋다. 잠깐만, 만족도. 아, 모래가 없어. 자, 이 정도면 만족하니? 집 주변 해주자고? 안 돼! 얘는 여기가 출근길이야. 어? 집, 출근, 집, 출근. 돌아다니면서 후원받고, 오케이? 얘도 이래야 돼. 뭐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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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지세요. 꺼지세요. 아니, 동물의 만족도가 낮다고 씨발 시위하러 왔어. 온 김에 후원하고 가, 이 샹놈의 새끼들아.
어, 얘도 왔다. 잠깐만. 됐다. 이거 좀 이따 카피바라 치유돼도 오겠다. 잠깐만. 아, 얘는 또 식물 덮인 걸 좋아하네. 나무를 많이 심어줘야 되는 건가 봐. 이런 걸 좋아하는 건가? 아, 맞네. 이런 거 좋아하네. 아, 근데 돈 쭉쭉 나가는데 이 개. 어때, 좀 만족해? 돈 찢겨 나간다 이 새끼들아! 마음이 너무 아파. 뭐야? 야야야야, 뭐야 저거 씨발 누가 부쉈어? 뭐야 뭐야 뭐야? 아, 돈 없다! 야 씨발 나무 심다 거덜났어. 이거 뭐야, 왜 이래 이거? 안돼! 그래 <laughs> 나가지 마 개새끼야! 어디가 이 새끼야? 뭐야 이 새끼 설마 풀 뜯어먹는 거야 지금? <laughs> 그걸 왜 먹어? 야, 일로 와봐. 아, 이거 울타리 바꿔줘야겠네. 어어어. 어? <laughs> 아, 또 뜯어먹었어 이 미친 새끼. 하지 마라잉. 자, 우리 잠깐 생각을 좀 해볼까? 얘들아, 자리에 앉아봐라. 주주총회를 좀 해야 될 것 같다. <laughs> 씨발. 어, 일단 굴러는 가. 운영한 지 삼 년 칠 개월째인데 돈이 육백팔십팔 달러. 음. 그래도 흑자야. 어, <laughs> 흑자긴 해. 근데 거의 후원으로 <laughs> 이루어진. <laughs> 어우, 야, 기부금이 상당하네. 일단 지출되는 비용을 좀 볼까? 마케팅의 지출액, 대출이자 없고, 먹이, 수리, 전기 비용, 부대시설 운영 비용. 허, 이 새끼들 급여가 천백? 너네 천 달러로 내려. 너네 너무 많아. 견뎌. 급여 다운이야 니네. 다 같이 힘내자. 우리 스타트업이잖아. 힘내보자. 천칠백 원 훌륭합니다. 만족도 괜찮아요. 아주 좋구만. 야, 그래도 조금 임금 줄였다고 괜찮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아, 셀마 도슨씨, 그 자꾸 그러시면 집에 가세요. 다 같이 힘듭니다. 저도 힘들어요. 안 돼! 클라라 뒤졌어! 안 돼! 어? 뭐야? 뭐야? 클라라 무지개 다리 건넜다는데 살아있는데요?
어? <laughs> 안 돼! 돈통 가져와, 돈통. 돈 내놔, 씨발놈들아. 아이고! 존나 귀여운데? 오! 아니 이거 개 귀엽잖아? <laughs> 자, 자, 자. 여러분들 후원하셔야죠. 더 많은 귀여운 동물들을 보고 싶으면 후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름을 바꿔줄까? 한국식으로 좀 바꿔줄까? 어... 혹시 여러분들 이름 기부 받습니다. 본인 이름 기부. 나 여기 본명 나와도 된다. 계세요? 문성인. 오케이. 문성인씨. 또 김재만씨. 본명 맞지? 김나영씨. 오케이. 오케이. 일단 요런 식으로. 자, 다음에 또 취업 알선할 때 그럼 오시면 돼요. 잘 좀 해봅시다. 여기다가 기념품 상점을 하나 해가지고 모듈형 기념품 상점. 이게 뭐지? 아, 오, 이런 게 있어. 야, 너 좋다. <laughs> 여기 왜 빵꾸 난 거야? 이유가 뭐야? 이해가 안 되네, 이 게임. 그래도 우리 밥줄들 잘 하고 있네. 아마 만족도 다 만족하고 있지? 좋아요. 훌륭해, 훌륭해. 돈 내놔, 돈. 여기 동물원 좋지? 여기 동물원 망하는 거 보기 싫으면 돈 내놔. 기부도 좀 하고. 어? 새끼들아 이거. 여기 장사가 잘 되고 있나? 정현찬 씨, 여기 장사 잘 되고 있습니까? 정현찬 씨 어디 가세요? 정현찬 씨 쉬러 가? 아니 근데 이거 직원들이 이렇게 휴게실이 너무 멀어요?
<laughs> 효율이 나쁘대. 그냥 새로 하나 지어줄게 내가. 아유, 인심 썼다 내가. 자, 걸페이. 얘 누구야? 여기 왜 빈칸이냐? 뭐 있음? 내가 못 찾고 있는 거냐? 없는데? 어? 아니야, 뭔가. 어이다, 이다, 이다. 아, 나 영원이구나. 아, <laughs> 존나 귀엽네. 새끼인가? 새끼인가봐. 여기는, 여기 아울로틀 아닌가? 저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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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우파루파. 얘네 핑크색도 나올라나? 어, 신기하네. 이건 아까 뭐 살모사였나? 사막불 살모사. 좋고. 차다. <laughs> 이거 움직이기는 하냐? 아, 움직이네? 레전드. 여기가 오씨, 개크네. 골리앗 개구리. 얘 그린헬에도 나오지 않나? 아니 근데 여긴 뭔데 그래서? 어? 어? 아! 아! 헐! 여기 있구나. 야, 존나 디테일하다 게임. 아, 여기 있구나. 그럼 넌 좀 옮겨줘야겠는데. 개신기하네. <laughs> 네, 귀엽다. 아, 우리 동물원 아주 잘 되고 있어요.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하네요. 기부금. 야, 잠깐만, 기부금 누가 제일 많이 벌어오냐? 카피바라. 카피바라 행님들이 또 기부금 후원 많이 벌어오시네. 잠깐만, 얘네들 슬슬 성체가 좀 많은 것 같... 어우, 야, 잠깐만, 니네 뭘... 니네 언제 이렇게 불었냐? 에, 니네 다 가. 안 되겠어. 야, 이거 먹잇감 거덜난다 이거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 니네. 이거, 이거 설치를 무섭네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빰, 빰, 빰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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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빰, 빰, 빰. 빠밤. <laughs> 이 새끼들 뭐, 어디서 이렇게 갑자기 나와갖고. 나 귀엽네. 큰 거 없나? 식당? 레스토랑 어떤데? 아, 근데 레스토랑 모양이 너무 안 이뻐. 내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의 그게 아니야.
이 안에다 넣을 수 있는 건가? 아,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뭐야 이거? 밖에서 매겨야겠는데? 이를 어떻게 파야 되지? 뭐야 이거 왜 이래? 아니 발? 왜 여기만 이래 또? 이게 알다가도 모르겠단 말이지 이 게임은 정말로. 어라? 여기도 이러네? 아, 이거 앞에 설마 음식점 때문에 이지랄 난 거임? 이거 아주 개 거지 같은 부분이 생겨버렸네. 난 이 게임 이게 존나 이해가 안 가. 아니 이게 도로 위에 왜 못 놓게 해놨을까? 난 존나 이해가 안 됨. 꼭 이렇게 해야 됨? 왜 이게 안 되는 거야? 이미 내가 땅을 다 깔아놓은 판정인데 왜 안 되는 걸까? 참. 내부가 어떻게 돌아가 있는 거야? 지금 길이 이거 도로 연결을 네 군데를 해줘야 되는 건가? 지금 이거 하려면은 설마 내가 도로를 다 지워야 됩니까? 이거 하려면? <laughs> 이게 사실 동물보다는 진짜 건축이랑 설계 쪽이 상당히 하드하네. 아, 해봐 일단. 자, 했어. 아주 거대한 흉물이 됐군. 어, 온다. 오긴 오네. 입구로 안 다니는 것 같다고? 뭐야? 아니, 이거 그냥 통과해서 들어가 버리네? 또? 뭐야? 행복도 왜 떨어져? 왜? 에너지. 아, 너네 지금 그치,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에너지가 딸리지. 그런 당신들을 위해서 커피 자판기. 쟤네 식물 막 밟고 다닌다고? 괜찮아. 어차피 그 버추얼이라서 가상박물관이에요. 가상박물관. 자, 그 다음에 의자를 줘야 되는데 의자 치타. 여기 봐. 헐, 내 귀여움. 야, 이거지. 자, 여러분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서비스니까요. 후원하세요, 후원. 니들이 할 수 있는 건 후원이야. 기부통이 몇 개냐고? 아니, 많으면 서로 좋은 거 아닌가요? 우리 행님, 후원해. 빨리 후원해. 판다 맨날 보고 싶으면 빨리빨리 후원해. 크, 앞뒤로 딱 이렇게 동물 보면서 후원통 <laughs> 좀 역겹긴 한데 후원통이 많아서. 오! <laughs> 잘 먹네. 호랑이를 넣어야겠다. 역시 사이베리아 호랑이가 짱이지. 시베리아 호랑이는 더위 많이 탈 텐데. 괜찮아요. 냉장고에 넣어두면 돼요. 미치겠다. 아니! 개새끼. 모르겠다 난 너희들을. 나무 같은 걸 심어서 가리자고요? 뭐 요런 데다 그냥 뭐 꽃 같은 거 뭐 약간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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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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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해갖고 여기 어? 맞지? 응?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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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그냥 싹 해갖고 그냥 요런 거 요런 거 해주면 개한채. 캬. 유후. 오! 이야, 봤냐? 이야, 이거지. 이게 호랑이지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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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이놈 보소. 이야. 많은 발전이 있었어, 그지? 성공적으로 사업을 완성시켰습니다. 동물 만족도도 와, 좋아, 좋아. 자, 오늘 플래닛 주 동물원 컨테스트 제이 회. 아, 따로따로 가는구나. 아니, 이건 뭐야 또. 이야, 크다. 일 회차 때 비해서 확실히 다들 실력이 좀 늘어서 왔는데? 오, 아니 씨바 뭘 한 거지?